때였던그 때가 어제 같 은데, 어느새 우린50 대가 되었 죠？살 아 왔던 날 보다 더짧은 시간. 매일매일 감사 하며 사랑하 시다. 주님 이 기다리 는, 천국이 있다는 것 잊지 말고 우리 후회하지 않도록 십자가의 길 걸어요. 설레고 푸른 청춘이 꿈만 같은데. 깨어나 보니 우린 중년이네요 내가 만났던 예수 전해줄 시간 그리 많지 아니하니 아니 힘을 내어요 주님이 기다리는 천국이

제목, 나만. 본문 열1기하 5장. 제 5장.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며 그가 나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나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래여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치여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나만이 곧 떠날 새은 10달란트와 금 6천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 l e 되 내가 내신 a 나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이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이스라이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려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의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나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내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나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치가 하였도다 담메스강 아바나와 바르바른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이까 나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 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천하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나만이 받으라고 강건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세두 마리의 실을 헐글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한 아이다. 곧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여호와께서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한 아이다. 너는 평안히 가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이르 하고 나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한 달란트와 옷두 벌을 주라 하시도이다. 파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매고 어옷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에 그들이 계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그 물건을 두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내가 어디서 오느냐? 당신의 종이 아무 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었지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나원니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만의 나병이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매 나병이 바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나아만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국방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장군으로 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아람의 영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람왕도 그를 아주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하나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는데, 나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의 집에는 하인으로 부리는 이스라엘인 여종이 있었습니다. 사랑이 많은 이 여종은 주인의 아픔을 알고 여주인에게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를 소개합니다. 이 말을 듣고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심정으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작은자의 말에도 귀 기울일 줄 아는 나만 장군에게 주신 축복의 기회였습니다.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 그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이 고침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그의 겸손 때문이었습니다. 겸손은 우리에게 날아오는 기회의 화살을 붙잡는 손입니다. 그는 엘리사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고 깨끗해진 나아만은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고백합니다. 사실 그는 아람의 군대장관입니다. 공적인 자리에 있는 그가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가감없이 받은 은혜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은혜 받은 자의 고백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직접 이렇게 시인하기 원하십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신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나는 오늘 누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겠습니까? 금주 암송 말씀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일곱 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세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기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공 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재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개인기도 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살아 왔던 날보다, 더 짧은 시간 매일 매일 감사하며 사랑합시다. 주님이 기다리는 천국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우리 후회하지 않도록 십자가의 길. 털어요. 설레고 푸른 청춘이 금만 같은데 깨어나 보니 우린 중년이네요 내가 만났던 예수 전해줄 시간 그리 많지 아니하니 아니 힘을 내 거예요. 주님이 기다리는 천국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우리 후회하지 않도록 십자가의 길 걸어요 땅을 떠나갔다는 친구 소식에 죽음이라는 단어 내 앞에 있죠. 어쩜 이리 젊음을 다써 버렸나. 남은 인생 주를 위해 살아내야지. 주님이 기다리는. 천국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우리 후회하지 않도록 십자가의 길 걸어요 주님이 기다리는 천국이 있다는 걸 안토로 십자가의 길 걸어요. 잊지 말고, 우리 후회하지 않도록 십자가의 길 걸어요.